전 세계 정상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그 한마디, 한국은 끝까지 믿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순간 씨엔엔, 비비씨, 엔에이치케이를 비롯한 모든 글로벌 언론이 일제히 긴급 보도를 내보냈고 유엔 본부도 술렁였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발언 직후 푸틴이 향한 곳이 북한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아무도 몰랐던 한국과 러시아의 극비 외교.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이었어요. 모스크바에는 햇살이 내리쬐고 있었지만 기분은 전혀 여름 같지 않았습니다. 도시 전체가 무거운 공기 속에 잠겨 있었고 사람들 얼굴에도 웃음기 하나 없이 무표정함만이 가득했었죠. 길거리는 평소처럼 강아지를 산책시키거나 친구들과 수다 떠는 사람들로 북적이지 않았어요. 대신 말없이 조용히 걷는 사람들이 보였고 그마저도 많지 않았습니다. 가게 창문마다 폐점이라는 종이가 붙어 있었고 은행 문은 굳게 닫혀 있었어요. 에이티엠에서도 돈을 찾을 수 없었고요. 사람들은 조용히 몇 시간씩 줄을 서서 빵 한 조각이라도 살 수 있기를 바라고 있었죠. 러시아 경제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고 평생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어떤 가족은 집까지 잃고 거리로 나앉았고요. 저는 그 상황의 한가운데에 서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이반 드미트리에프라고 합니다. 당시 제 나이는 서른둘이었고 러시아 국립에너지연구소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저는 제 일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했었습니다. 러시아와 여러 나라들 사이의 가스 및 에너지 프로젝트를 맡아 연구했었고 늘 진지하게, 신중하게 일에 임했죠. 그리고 저는 큰 나라가 큰 일을 하는 거라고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단 하나 믿지 않았던 게 있었어요. 바로 작은 나라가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 특히 한국은 더더욱 아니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한 번은 회의에서 누군가가 한국 기업 이야기를 꺼냈었어요. 그때 저는 웃으며 말했었죠. 한국이요? 티비랑 라면 만드는 나라잖아요. 그게 무슨 힘이에요? 회의실 안은 웃음으로 가득 찼었고 저도 같이 웃었어요. 그 당시 제게 한국은 그냥 전자제품이랑 간식으로 유명한 멀리 떨어진 작은 나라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팔월이 되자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십칠일 러시아는 공식적으로 디폴트를 선언했어요. 즉, 국가가 더 이상 외채를 갚을 수 없다고 말한 거였죠. 루블화의 가치는 하루아침에 바닥으로 떨어졌고 물가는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국 기업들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도망치듯 떠났어요. 도요타, 소니, 지이, 비피, 지멘스 같은 대기업들이 몇 날 며칠 사이에 도시에서 사라졌습니다. 진행되던 프로젝트들은 중단됐고 계약은 무효 처리되었으며 사무실은 텅텅 비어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생각했었어요. 한국 기업들도 이제 떠나겠지. 당연한 거야. 하지만 아니었어요. 삼성 간판은 여전히 불이 켜져 있었고 엘지 매장은 매일 문을 열고 있었어요. 현대차 매장에서도 여전히 차를 팔고 있었고요. 심지어 어떤 매장에선 할인 행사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이 사람들 제정신인가? 저도 모르게 그렇게 중얼거렸죠. 왜 그런지 너무 궁금해서 결국 저는 직접 삼성 모스크바 사무실을 찾아가게 되었어요. 그곳은 조용했지만 썰렁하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은 자기 자리에 앉아 있었고 전화벨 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마치 외부에서 벌어지는 혼란을 전혀 모르는 것처럼 평범한 하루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 한 한국인 남성이 저를 맞아주셨어요. 그분이 바로 김 부장님이셨습니다. 억지로 지은 게 아닌 진심이 담긴 미소로 저와 악수를 하셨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분은 따뜻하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솔직하게 말했죠. 이 상황에 아직도 운영하고 계시다니 놀랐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아주 인상 깊은 말을 하셨어요. 아직도 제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저희는 잠깐 장사하러 온 게 아닙니다. 함께 미래를 만들러 왔어요. 진짜 친구는 어려울 때 곁에 있어주는 거죠. 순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어떤 외국 기업도 이 어려운 시기에 그런 말을 제게 해주지 않았었거든요. 다들 떠나기 바빴죠. 하지만 한국은 남아 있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저는 슈퍼에 들렀습니다. 선반에는 물건이 거의 없었지만 과자 코너에서 처음 보는 붉은 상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초코파이, Made in Korea라고 쓰여 있었어요. 그걸 하나 집어 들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당시 제 아내는 임신 중이었어요. 거실 소파에 앉아 지친 얼굴로 배를 조심스럽게 감싸고 있었죠. 저는 초코파이 상자를 열어 하나를 건넸어요. 아내가 한입 베어 물고는 제 얼굴을 바라보며 살짝 웃더라고요. 이거 희망의 맛 같아요. 그렇게 속삭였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그 작은 초콜릿 과자는 그냥 과자가 아니었어요. 그건 메시지였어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은 나라에서 온 조용한 위로였죠. 그날 이후로 저희 집 부엌에는 늘 초코파이가 한 상자 놓여 있었어요. 단순히 맛있어서도 아내가 좋아해서도 아니었고요. 그 초코파이는 저희에게 꼭 기억해야 할 어떤 사실을 알려주고 있었거든요. 모두가 떠났을 때 한국은 남아 있었어요. 그건 정말 특별한 일이었고 깊은 의미가 있었어요. 그 전까지 저는 힘이라는 게 거대한 빌딩, 굉장한 기계, 강대국에 있다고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해 여름, 저는 새로운 종류의 힘을 배웠습니다.
바로 곁에 머무는 힘. 천구백구십팔 년 그 여름 이후 벌써 이십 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었어요. 많은 것들이 변해 있었어요. 러시아는 더 강해졌고 더 이상 절망에 빠졌던 나라가 아니었죠. 저 역시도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회색빛 건물 안에서 조용히 일하던 젊은 연구원이 아니라 이젠 러시아 외교를 책임지는 고위 자문이 되었어요. 대통령이나 장관, 외교관들과 직접 만나 회의했고 국제회의에도 참석했고 고급 양복도 입고 다녔죠. 하지만 한 가지는 예전 그대로였어요. 한국에 대한 제 관심이었죠. 저는 한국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마치 오랜 친구를 몰래 들여다보듯이요. 왜냐고요? 그들은 아무도 남지 않았던 그 시절에도 끝까지 남아있었던 유일한 나라였거든요. 그런 충성심은 쉽게 잊히지 않더라고요. 저는 한국이 한 걸음 한 걸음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는 걸 묵묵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가난한 나라였던 그들이 이제는 아시아, 아니 세계에서 손꼽히는 경제 강국이 되어 있었죠. 자동차, 스마트폰, 컴퓨터, 배, 위성까지 직접 만들고 쏘아 올리기까지 했었어요. 그런데 저는 무엇을 만들었는지 보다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에 더 감동했었습니다. 성급하지 않았고, 질서가 있었고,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의와 가치를 잊지 않았습니다. 세상엔 요령과 큰 소리만 가득했지만 한국은 그냥 조용히, 꾸준히 집중해서 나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천십구 년이었어요. 신문을 펼쳤는데 굵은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일본, 한국의 핵심 소재 수출 제한. 몸을 바로 세우고 읽기 시작했어요. 일본이 반도체 생산에 꼭 필요한 핵심 소재를 한국에 팔지 않겠다고 발표한 거였어요. 그 작은 칩 하나가 핸드폰, 자동차, 컴퓨터 다 들어가는 부품이거든요. 그게 끊기면 공장은 멈추고 경제도 흔들리고 사람들 일자리까지 잃을 수 있었어요. 계속 읽어봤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길 한국은 너무 작아서 못 버틸 겁니다. 일본을 이기긴 어렵죠. 결국 무릎 꿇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천구백구십팔 년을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끝까지 우리 곁을 지켰던 유일한 나라. 아내 접시에 놓인 초코파이 한 조각. 우리가 가진 게 거의 없었던 그때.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정부 회의에 들어가서 일어서 말했죠. 우리가 한국을 도와야 합니다. 고순도 화학물질 기술을 공유합시다. 조건 없이 그냥 도와주는 겁니다. 회의장은 조용했어요. 누군가는 놀란 눈으로 쳐다봤고 어떤 분은 이해 못하겠다는 표정이었죠. 왜 우리가 그쪽을 도와야 하죠?
누군가 물었어요. 그들이 우리를 도왔으니까요. 제가 대답했어요. 사람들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어요. 그리고 우리는 한국 정부에 편지를 보냈습니다. 거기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거래도 조건도 없이 진심으로 도와주겠다는 제안이었어요. 저는 마치 시험 성적을 기다리는 학생처럼 답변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드디어 답장이 도착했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스스로 이겨내겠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왜 우리 도움을 거절하는 거지? 혹시 우리가 실례한 건 아닐까? 조금은 속상했고 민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곧 깨달았어요. 그건 무례가 아니었어요. 그건 강함이었어요. 한국은 구해지기를 원한 게 아니었어요. 스스로 이겨내길 원했던 거였죠. 그리고 정말 그들은 그렇게 했어요. 불과 몇 달 만에 전문가들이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을 해냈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필요한 소재를 만들었고 자체 기술도 업그레이드했어요. 공장은 멈추지 않았고 경제는 주저앉지 않았고 오히려 더 독립적이 되었죠. 세계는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저는 아니었어요. 그들이 어떤 나라인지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어느 밤, 저는 소파에 앉아 아들 알렉세이와 함께 있었어요. 알렉세이는 초코파이를 먹으면서 턱에 부스러기를 묻히고 있었죠. 제가 그를 보며 말했어요. 한국은 몸집은 작을지 몰라도 그 정신은 정말 크단다. 알렉세이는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빠? 그들은 용감하단다. 남아있을 용기, 혼자 설 수 있는 용기, 자기 자신을 믿는 용기. 알렉세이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고 조용히 물었죠. 아빠는 그런 한국을 믿는 거죠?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래, 정확하게 그거야. 이천이십이 년 초, 세상이 다시 한번 뒤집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예전보다 훨씬 더 무겁게 느껴졌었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에 전쟁이 시작된 거였어요. 그날 아침, 뉴스를 보고 잠에서 확 깼습니다. 티비든 휴대폰이든 거리에서 들리는 사람들의 목소리든 어디에서나 전쟁 소식이 쏟아지고 있었어요. 휴대폰은 쉴 새 없이 진동하고 있었죠. 제재, 비난, 경고, 세상이 우리에게 화가 나 있었습니다. 마치 천구백구십팔 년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때 러시아가 무너졌었을 때요. 하지만 이번엔 뭔가 더 깊고 심각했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가난하고 두려웠고 버티기 힘들었지만 이번에는 거기에 더해 외로움까지 있었어요. 경제뿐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외교적으로도요. 각국이 하나씩 우리와의 관계를 끊고 있었어요. 항공사들은 비행편을 취소했고 외국 은행들은 계좌를 동결시켰어요. 애플, 맥도날드, 구글 같은 대기업들도 하룻밤 사이에 철수했죠. 매장들이 비워졌고 간판은 철거됐고 불도 꺼졌습니다. 마치 세상과 연결된 창문이 쾅 하고 닫히는 걸 보는 기분이었어요. 그때 저는 더 이상 말단 연구원이 아니었고 대통령 자문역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중요한 결정이 내려지는 자리에서 회의에도 참여했었죠. 하지만 그 직함이 있었어도 그 당시 느꼈던 그 암담한 기분은 다시 찾아오고 있었어요. 역사가 반복되는 느낌이었어요. 회의장에선 고성이 오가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보복하자고 했고, 어떤 사람은 새로운 무역 파트너를 찾자고 했고, 어떤 사람은 그냥 당황한 얼굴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냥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이 떠올랐어요. 왜 한국이냐고요? 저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의 중요한 교훈을 얻었거든요. 세상이 시끄럽고 분노할 때 조용한 사람을 주의 깊게 봐야 한다는 거요. 그래서 저는 한국의 반응을 보기 시작했었어요. 한국은 환호하지 않았고 화를 내지도 않았어요. 누굴 향해 손가락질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쟁을 지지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면서도 등을 돌리지도 않았어요. 한국은 무기를 보내지 않았고 크게 항의하는 시위에 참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무시한 것도 아니었어요. 대신 대사관은 그대로 열어뒀고 전화를 받았고 대화를 이어갔고 분위기가 살벌해도 회의에 계속 참석했었어요. 그건 말 없는 강함이었어요. 소리 지르는 힘이 아니라 모두가 무너질 때 침착하게 자리를 지키는 힘이었죠. 저는 어느 날 저녁 혼자 사무실에 앉아 있었어요. 밖은 에너지 절약 때문에 불빛이 어두웠고 책상 위에는 반쯤 먹다 남긴 저녁과 작성 중이던 보고서 초안이 놓여 있었죠. 서랍을 열어 초코파이 하나를 꺼냈습니다. 네. 아직도 가지고 있었어요. 이렇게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도요. 그건 단순한 과자가 아니었어요. 세상이 등을 돌릴 때 조용히 곁에 있어준 한국의 모습을 상징하는 부드럽고도 달콤한 기억이었죠. 저는 대통령님께 드릴 보고서를 다 썼습니다. 그 안에는 한국의 반응을 아주 세세히 적었어요. 대사관을 유지한 것, 어느 쪽에도 서지 않겠다는 입장. 그 조용한 태도까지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적었었습니다. 한국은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기 길을 걷습니다. 그들은 평화와 외교, 그리고 존중을 믿습니다. 작아 보일 수 있지만 그 원칙은 누구보다 큽니다. 며칠 뒤 대통령님께서 저를 집무실로 부르셨어요. 두꺼운 카펫, 무거운 커튼, 그리고 뒷벽에 걸린 러시아 국기. 방은 조용했어요. 대통령님은 책상에 앉아 제 보고서를 읽고 계셨고 처음엔 고개도 들지 않으셨어요. 그러다 고개를 들며 물으셨어요. 이반, 솔직히 말해봐. 한국을 믿을 수 있을까? 저는 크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이건 단순한 외교 질문이 아니었어요. 저한텐 아주 개인적인 질문이었어요. 천구백구십팔 년 텅 빈 모스크바 거리와 그때 김 부장님이 해주셨던 말. 진짜 친구는 어려울 때 곁에 있는 겁니다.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시절, 아내가 초코파이 한 입 먹고 웃던 모습도요. 이천십구 년 한국이 우리의 도움을 정중히 거절하고 스스로 해결책을 만들었던 그 장면도 떠올랐고요. 그리고 지금 조용히 중심을 잡고 있는 그 모습까지요. 저는 대통령님을 똑바로 바라보며 대답드렸어요. 예, 각하. 저는 믿습니다. 대통령님은 바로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말을 이어갔어요. 그들은 모두가 떠났을 때 우리 곁에 있었어요. 단순히 기술이나 물건만 가져온 게 아니었고 존엄을 함께 나눠줬습니다. 우리를 무너진 나라가 아니라 동등한 친구로 대해줬어요. 자랑하지도 않았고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남아 있었어요. 대통령님은 천천히 의자에 기대셨고 어깨가 살짝 내려갔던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덧붙였어요. 그들은 시끄럽진 않지만 충실합니다. 대통령님은 천천히 단 한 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리고 저는 알 수 있었어요. 그 순간이 정말 중요했다는 거요. 이건 단순한 외교 전략이 아니었어요. 기억, 존중, 그리고 박수받지 않아도 남는 우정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동맹은 항상 가장 큰 소리를 내는 쪽이 아닐 수도 있어요. 가끔은요, 조용히 나타나 따뜻한 손과 마음, 그리고 초코파이 한 상자를 건네는 그런 친구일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아마 제 인생에서 절대 잊지 못할 날이었을 거예요. 그날은 모스크바의 따뜻한 여름 햇살이 내리던 날이었죠. 하늘은 맑았고 공기는 후끈했지만 그저 날씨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뭔가 중요한 일이 벌어질 것 같은 긴장감이 도시 전체를 감싸고 있었거든요. 아침 일찍 저는 옷장에서 가장 좋은 정장을 꺼내 입었어요. 짙은 남색 재킷에 반듯하게 다린 하얀 셔츠, 반짝이는 구두까지 신었죠. 머리도 빗고 마지막으로 재킷 안쪽 주머니를 살짝 만져봤습니다. 네, 거기 그대로 있었어요. 초코파이 한 개. 저는 늘 하나쯤은 가지고 다녔습니다. 말없이 마음속 약속을 간직하듯이요. 그날은 대통령이 전 세계 기자들 앞에서 기자회견을 여는 날이었습니다. 러시아와 세계가 점점 멀어지는 시기였기에 모두가 대통령이 전쟁에 대해 어떤 말을 할지 주목하고 있었죠. 기자들은 세계 각국에서 몰려왔고 카메라, 마이크, 조명이 사방을 비추고 있었어요. 그날의 분위기는 정말 지구 전체가 숨을 죽이고 있는 듯했죠. 사람들은 대통령이 전쟁을 정당화할 거라 생각했어요. 혹은 러시아의 입장을 강하게 설명하거나 제재에 대한 반응을 내놓을 거라고 예상했었죠. 그런데 대통령이 단상에 올라 입을 열자 모두가 놀랐습니다. 무기 이야기도 전략 이야기도 아니었어요. 대통령이 가장 먼저 한 말은 이거였어요. 한국은 러시아의 진정한 친구입니다. 순간 회의장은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기자들이 서로를 바라봤고 노트북 위에 손을 얹은 채 그대로 멈춰 있었죠. 어떤 기자는 고개를 갸웃거리기도 했습니다. 자신이 잘못 들었나 싶었던 거겠죠. 대통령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은 미국의 동맹국입니다. 하지만 맹목적으로 따르진 않습니다. 자기 길을 선택하죠. 천구백구십팔 년 우리나라가 무너졌을 때 모든 나라가 떠났지만 한국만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작지만 위대한 선택, 우리는 결코 잊지 않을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희 등골을 따라 소름이 쫙 올라왔습니다. 그건 정말이었거든요. 말로만 하는 외교가 아니라 가슴에서 나오는 진심이었어요. 이날 기자들은 전쟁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았어요. 모두 한국에 대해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왜 한국입니까? 이건 어떤 의미죠? 한러 관계에 변화가 생긴 겁니까? 저는 회의장 맨 뒤에 앉아 조용히 웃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말들을 제가 함께 썼거든요. 한때 한국은 작다, 한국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저였지만 이제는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있었죠. 기자회견이 끝난 뒤 저는 일부러 차를 타지 않았습니다. 그냥 걸어가고 싶었거든요. 꽤 긴 거리였지만 괜찮았어요. 도시가 묘하게 평화롭게 느껴지고 있었거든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저를 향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어떤 이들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속삭이듯 말하고 있었어요. 아마도 대통령의 발언이 큰 울림을 주었던 것 같았죠. 공원 근처 벤치에 제 아들 알렉세이가 앉아 있었어요. 다리를 흔들며 과자를 먹고 있더라고요. 우리는 나란히 조용한 거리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고층 빌딩 뒤로 천천히 지고 있었어요. 그때 아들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빠, 대통령이 오늘 한국 이야기한 거 들으셨어요? 저는 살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응, 들었지. 그리고 말이지 아빠가 그 말을 쓰는데 조금 도와드렸단다. 알렉세이가 걷던 발걸음을 멈췄어요. 눈이 동그래졌죠. 정말 아빠가 그걸 쓰셨어요? 그래. 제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잠시 조용해지더니 아들이 아주 뜻밖의 말을 꺼냈습니다. 아빠, 저 한국어를 배워볼까 해요. 그 말이 제 가슴에 살짝 박히는 듯했어요. 전혀 예상 못한 말이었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했니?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죠. 하늘은 어두워지고 있었고 아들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천천히 말했어요. 그냥요, 한국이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나라라면, 그리고 큰 나라에도 꺾이지 않고 자기 길을 가는 용기를 가진 나라라면, 그리고 아무도 남지 않을 때 곁에 있어주는 나라라면, 저는 그런 나라를 좀 더 알고 싶어요. 언어도 배우고 언젠가 직접 가볼 수도 있잖아요. 저는 잠시 말이 막혔어요.
아직 열한 살인 아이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놀라웠고 또 뭉클했거든요. 제가 입고 있던 재킷 안쪽 주머니를 살짝 열었습니다. 포장지가 바스락거렸죠. 그 안엔 역시 초코파이 한 개가 있었어요. 그걸 꺼내 아들에게 건네며 말했어요. 그럼 같이 베어보자. 아들이 활짝 웃으며 초코파이를 한 입 베어물었고 입가에 초콜릿이 살짝 묻었어요. 우리는 그대로 모스크바 밤하늘 아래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함께. 그 순간은 뉴스에 나오지도 않았고 카메라가 찍지도 않았지만 저에게는 대통령의 연설보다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었어요. 그건 제가 배워왔던 모든 것을 상기시켜주는 순간이었죠. 소란보다 강한 건 충성심이라는 것, 분노보다 오래가는 건 조용한 품격이라는 것, 그리고 작은 나라도 진짜 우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는 작은 것 하나에서 시작된다는 거요. 세상의 소음과 분열이 가득한 시대 속에서 한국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친절을 선택했어요. 그들은 인내를 선택했어요. 그들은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을 선택했어요. 그 선택 하나로 그들은 한 나라의 외교 정책만 바꾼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마음을 바꾸었고 그 사람의 아들의 마음에 씨앗을 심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초코파이 한 개에서 비롯된 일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